안녕하세요. 친정엄마입니다. 오늘은 장 담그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재료는 메주 아홉 개, 천일염, 굵은 소금 오 킬로그램, 말린 홍고추 세 개, 대추 다섯 개, 숯 세 개를 준비했습니다. 대추는 물로 다 씻었었거든요. 근데 고추는 이렇게 닦아서 쓰시면 돼요. 깨끗하게 말리기는 했는데 숯은 불로 한번 지질 거예요. 소금을 여기 이렇게 던져주세요. 부어주세요. 근데 다 부어서 이렇게 흔들흔들하면 금방 녹아요. 소금이 다 녹으면 이렇게 계란을 하나 띄워보세요. 그러면 동전 하나 나올 만치 계란이 보일랑 말랑 하면 간이 맞은 거예요. 이 정도로 이렇게 되면 이렇게 이물질이 있다 싶으면 이렇게 받쳐가지고 부으시면 좋아요. 제가 슬로우 쿠커에다 메주를 만들었더니 조금 안 식어게 했어요. 다음에는 슬로우 쿠커에다 쓰는 걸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물을 부으시면 장이 되는 거예요. 이 소금물은 총 십오 리터예요. 이렇게 메주가 뜨니까 이렇게 위에다 이렇게 막대기를 눌러놔 주세요. 위로 둥둥 떠올라면 덜 부르니까 이렇게 고추, 대추, 숯은 불 달려 놓을게요. 이렇게 숯을 태워서 물속에 넣으면, 장 속에 넣으면 소독도 되고 좋아요.
장 담그기가 끝났습니다. 덮을게요. 이 뚜껑을 덮어 놓으시면 햇빛에 장이 옆 문 뚜껑을 열지 않아도 좋아요. 이런 걸로 덮어 놓으시면 이렇게 만드셔서 햇빛 잘 드는데 두 달 동안 놔두시면 됩니다. 오늘의 장 담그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